바이든.
FTX 거래소 사장님이야.
그쵸?
사장님이라고. 사장님인데 나이가 20대 중반입니다. 아주 아주 젊으셔요.
진짜? 20대 중반이라고?
예, 20대예요.
나 우리 엄마 뻘인 줄 알았어.
아이, 20대요.
근데 저렇게 팔자주름이 세?
외국인이잖아.
아, 인모드가 필요합니다.
예, 그 나무늘보인가 뭐 토끼가 닮았죠? 자,
한국 오셔서 보톡스 맞으면 딱 사라지는데.
그런데 이분이 왜 FTX 사장님인 줄 아세요?
뭔데요? 뽀글이 여동생이냐?
사귀었거든.
아, 둘이 사귀었다고?
알라메다 리서치 대표인 샘 뱅크먼이랑 러브 러브 했잖아.
야, 돈도 많은 애가 왜 이렇게 눈이 낮지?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어?
어이, 뭐 그걸 그렇게 말해?
아, 저런 정도 돈이 많으면 그 할리우드 스타도 쌉 가능 아니냐?
그렇지.
어.
나 같으면 돈 많으면
저 정도 돈이 많으면 밤마다 할리우드 스타들 불러서 놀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왜 하필 너를 택했니? 근데 얘가 입방정 떠는 바람에 좆된 거잖아.
그렇죠.
어.
사실 이 여성분 때문에 망한 겁니다. 왜 그러냐?
어.
이 여성분이 진짜 미친 말을 했어요.
그쵸?
FTT 코인, FTX 자사 코인이죠.
네네.
FTT 코인의 가치를 22달러에서 방어하겠다, 공격적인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한 사람이 이 여자예요.
그쵸?
이 여자가 코인을 얼마에서 다 매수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반대로 야, FTX가 22달러에서 매수해준대. 그러면 쇼츠해야지, 하방 베팅해야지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공격을 했어요. 저 여성분이 입방정을 해서 FTX 더 잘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알라메다 리서치 사장. 네, 수정하도록 할게요.
FTX 그래서 반대구나.
아, 네.
이 여자가 알라메다 리서치 사장이야? 거꾸로 말했구나.
말 반대로 했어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 아줌마도 사장이래.
아, 왜 아저씨라 그래.
머리 짧은.
그러지 마.
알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있는 사람이야.
지금 남자친구 아니야? 지금 남자친구 아니야?
헤어졌어?
6개월 만에 헤어졌어.
아, 헤어졌어?
6개월 사귀고 사장하는 거면 괜찮지.
괜찮은데? 아, 지도 아니다 싶었나 보다. 지도 아니다 싶었나 보지. 6개월 만에 연애가 끝났으면.
하여튼 뭐 6개월 만에 뭐 짧은 연애로 끝났지만 하지만 사장님이 됐다고 합니다.
네네.
대단하세요. 그래가지고 얘 사귀었는데 이번에 깜빵 간다고 다 조사받고 있고 있는데 다 조사받는데 이 여성분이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자신의 혐의를 인정해가지고 알라메다 리서치가 FTX에게 무제한 대출 한도를 갖고 있는 거를 자기는 알고 있었고 FTX가 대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고객 자금을 사용해서 대출이 나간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네네. 알고 있었어.
알고 있는데 대출을 해준 거지.
어?
그래서 이 아줌마는 110년입니다.
어?
110년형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내가 그래서 아줌마라 한 거야. 나오면 130살이야.
살아서 나올 수 있을까?
130살이야.
살아서 나올 수 있을까?
하여튼 그래서 대단합니다.
아.
이게 110년까지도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 110년, 130살에 나올 수는 없잖아.
네네.
그래서 요즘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자신의 형량을 낮추기 위해 검찰에게 도움을 준다.
다 부는구나.
저 새끼 잘못했어요.
나불나불.
에이, 저 새끼가 죄를 이거 이거 했어요. 걔 컴퓨터 봐.
야, 옛 연인이었지만, 이제는 적이 돼서 돌아왔네요.
왼수죠, 왼수. 비밀 기지는 동쪽에 있어 하면서 막 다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옛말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가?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돼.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돼. 그 회사에다가 여자친구 안 쳐놓으니까 여자친구가 뒤통수 까잖아.
그렇지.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하여튼 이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조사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이분이 그만큼 이제 파급력이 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FTX가 열심히 무너지고 있는 와중에 또 새로운 곳이 망했습니다.
어딘데요 또?
뭐 나 들어본 적도 없어. 실버게이트.
실버게이트 뭐 이제 뭐 노인들 모여 계시는 곳인가요?
그래서 이름이 실버게이트인데요. 뭐 10조 원이나 빠졌다고 합니다.
어. 오.
미안하다, 모르는 데다. 근데 큰 돈 빠졌네.
엄청 하셨네요. 직원 40%가 해고 계획에다가.
네, 해고 계획입니다. 이래가지고 멀리 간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또 누가 멀리 가시냐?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제네시스.
네네.
최근에 고파이 날아갔죠?
네네.
거기에 주관하고 계시는 제네시스도 지금 직원의 30% 해고 예정이고 파산 신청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힘들구나.
네, 그래서 FTX 때문에 날아가는 회사가 한둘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네시스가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어요.
왜요?
제네시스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 있는 자회사예요.
네네.
이 자회사 중에 유명한 친구 하나 있죠?
그레이스케일.
맞습니다. 제네시스가 망하면 그레이스케일에도 충격이 가는 게 아니냐, 같은 자회사들끼리 충격이 공유되는 거 아니냐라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떠요. 그레이스케일이 코인을 팔 수도 있다.
어.
자산을 청산할 수도 있다. 그러면 9개 알트코인이 개박살난다 라는 이런 자극적인 기사도 올라올 정도로 자발트죠.
9개의 코인은 뭔가요? 어.
아니, 메이저 자발트.
어.
메이저지만 나름 자발트인 친구들.
리스트 볼 수 있나요?
검색하면 나옵니다.
어. 안 가져왔어?
가져오진 않았어요. 그건 안 가져왔어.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나 위에 있는 게 리스트인 줄 알고.
이거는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그레이스케일 망할까봐 그레이스케일 신탁에 있는 코인들을 다 청산 중이에요.
어. 네네.
그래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다. 그래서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시가보다 마이너스 74% 더 싸게 지금 다들 매도 중이다.
유명한 거 아니죠? 검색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검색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1부 방송 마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알트코인 근데 뭐 망한다라는 거 아니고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있습니다. 베이직 어텐션, 비트코인 캐시, 체인링크, 디센트럴랜드, 이더리움 클래식, 라이트코인, 솔라나, 스텔라, 제트캐시, 파일코인, 호라이젠, 라이브 피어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여튼 뭐 이렇다고는 하는데 뭐 그레이스케일이 바로 망한다? 이 정도는 아닙니다. 왜냐면 그레이스케일이 자산을 뭐 따로 보관해서 괜찮다라는 이런 기사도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더 리서치를 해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엄청 그렇게 위험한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하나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어떤 거냐, 지금 현재 후오비가 또 처맞고 있습니다.
왜 쳐맞아? 얘 뭐 동네 북이요?
FTX 터졌을 때 후오비도 망한다, 후오비 뱅크런 한다 했죠.
네네.
지금 또 뱅크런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왜요?
왜 그러냐, 기사가 하나 떴거든요.
자, 연말 보너스를 모두 취소하고 1200명의 규모의 팀을 600에서 800명으로 정리해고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회사들 아까 보여드렸죠. 지금 망하는 파산 절차를 하는 회사들이 뭐 하고 있느냐?
직원 감축.
맞아요. 직원 30% 해고, 제네시스. 그리고 실버게이트도 직원들 뒤지게 자릅니다. 이거 막 다 자르고 직원 자르고 파산 신청하니까 후오비도 지금 직원을 반퉁해버린대요.
오.
그러니까 야, 이거 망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뱅크런의 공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후오비에서는 지금 많은 돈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돈이 빠져나오고 있다. 그리고 후오비 자체 토큰이죠. HT 토큰, 후오비 토큰 가격도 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오비에 혹시나 자산이 있으신 분들 미리 빼세요. 뭐 빼가지고 나쁜 건 없잖아. 미리 빼세요. 미리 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그래나 저래나 지지고 볶아도 국내 업비트만 한 게 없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지금 저스틴 선도 갑자기 지금 이것저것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후오비에 대한 FUD를 무시해달라라고 하는데 저스틴 선,
그러니까 나는 후업에 대한 FUD를 무시하는 것보다 너를 무시하고 싶어.
근데 그 와중에 저스틴 선이 바이낸스에서 갑자기 현금을 뺍니다.
오.
저스틴 선이 6,200만 달러와 6,000달러의 또 달러를 계속 인출을 했대요.
네네.
바이낸스를 통해 가지고 1억 달러를 뺐는데 이걸 빼서 어딘가에 쓰고 있대요.
오.
1억 달러면 얼마냐? 거의 뭐 1300억? 맞죠?
헷갈리네요.
네, 곱하기 1300원 하면 되니까 1300억을 갑자기 바이낸스에서 꺼내서 어딘가에 쓰고 있대요. 하지만 사람들이 다 여기서 상상을 합니다. 후오비 살리는 데 쓰는 게 아니냐 라고 이야기했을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안 좋으니까 후오비 쪽은 웬만하면 돈 넣지 마세요. 있으면 빼. 미리 빼라고 했어.
트론은 옛날부터 위험했어.
맞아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
인도네시아에서 2년 동안 현지 가상화폐 규제를 인도네시아 금융감독청이 맡고 이거에 대한 거래소까지 설립할 거라는 이런 내용까지 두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393개의 암호화폐 매매가 허용이 되었어요.
네네.
근데 얘네들이
야, 근데 393개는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업비트란 소리지.
<laughs> 아, 업비트구나.
업비트 빗썸이란 소리지.
형! 나가서 일 좀 했다.
근데 제가 업비트라고 말한 게 농담이 아니에요. 자, 보세요.
네네.
여러분들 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업비트 오른쪽 위에 국가 표시 있지?
네네.
여기 보시면 인도네시아 있다.
네네.
보시면 인도네시아잖아. 이거 업비트 인도네시아야.
합쳐봐. 200개 더하기 164개.
봐봐, 이거 여기 보면 BTC 마켓 order book 공유돼 있어. 봐봐, 개수 개 많아. 이거 거래 왜 되냐? 이 390 몇 개 이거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업비트 때문이다. 진짜 업비트 때문이에요.
아, 여기에 나온 그 인도네 2년 동안 현지 가상화폐 규제를 맡으며 내 거래소 설립을 하게 되고 현재 총 393개의 가상화폐가 거래를 허용받은 게 업비트다.
농담이 아니라. 그렇죠. 업비트다. 업비트가 많이 허락을 받았습니다. 아, 뭐 웃긴 거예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얘네들이 부러운 게 딱 하나 있어.
뭐건데요?
내가 인도네시아에 부러운 게 아무것도 없는데 딱 하나가 부럽더라고.
뭐가요?
세금. 현지에서는 0.1% 가상화폐 구매 부가가치세 납부와 0.1%의 양도소득세로 구성되어 있대요.
저 정도면 그냥 거래세 아닙니까?
그쵸? 거래세로 퉁쳐. 우리나라는 2년 뒤에 22%야.
얘네들도 2년 뒤에 몰라.
아, 그렇죠? 이거 좀 부럽네.
얘네들 2년 뒤에 몰라.
우리도 거래세로 바꿔주면 안 되겠니?
어?
양도소득세 말고 거래세 내고 싶은데.
아, 그건 주식이랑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2년 후에도 장이 안 좋으면 아마 또 연기될 수도 있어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도네시아 인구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서 1600만 명이 가상화폐를 하고 있다.
야, 그 1600만 명, 업비트에 가입한 사람은 1000만 명 되나? 아, 그러면은 야, 국내보다 큰데? 근데 왜 거래량은 안 나오냐?
거래량이 안 나옵니다. 아쉬워. 하여튼 인도네시아도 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FTX 내용입니다.
네네.
자, 유명하신 한 여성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 꼴 보기 싫은데.
자, 요 분입니다.
토끼처럼 생겼네.
그쵸? 이거 토끼상이죠.
네.
주디상입니다.
어?
주디가 잘못됐지.
어?
<laughs>
주디는 건드리면 안 돼.
그렇죠. 그 주둥이가 잘못했다고. 주둥이가.
그렇지?
이분이 이제 토끼상입니다. 토끼상이 이분이 누군지 아세요?